자, 오늘 구월 십일일 nc 다이노스와의 열여섯 경기 중에 마지막 열여섯 경기 히어로즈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nc 다이노스가 지금 어쨌든 아직 포기할 단계도 아니고 영차 영차 올라가면은 다시 가을 야구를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점에서 히어로즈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진짜 nc 다이노스는 히어로즈를 무조건 잡았어야 돼요. 엔씨를 상대로 히어로즈가 고춧가루를 제대로 팍팍, 예, 고춧가루를 뿌려주었습니다. 어, 아주 좋은 경기였어요. 오늘 경기는 어, 되게 괜찮은 경기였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스코어는 사 대 일. 뭐 직관 가서 스코어 사 대 일 좀 아쉬운 스코어죠. 좀 더 막 점수도 많이 나고 좀 더 이렇게 막 다득점 경기를 보는 게 좀 직관의 묘미이긴 하나, 그럼에도 오늘 경기는 오늘 굉장히 몰입도가 있는 경기였고 저도 어, 구 회까지 보는 내내 한순간도 이게, 어, 집중력 잃지 않고 볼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예, 일 회 먼저 일 점을 냈고 또 삼 회 일 점, 네, 오 회 한 점을 내주면서 조금 위기가 있었지만 잘 막아내고요. 또 오 회 말에 한 점, 그 다음 팔 회 말에 한 점 이렇게 내면서 사 대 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투수 쪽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 어쨌든 투수가 오늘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투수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자, 오늘 선발 투수 메르세데스 선수가 아주 그 여우같이 투구를 잘했어요. 엔씨가 타격이 약한 팀이 아니죠. 타격이 좋은 팀인데 그런 팀을 상대로, 예, 오늘 딱 안타 두 개 맞고, 예, 사 사구 두 개 주면서 예, 오 회까지 잘 막아줬습니다. 다소 아쉬운 거는 물론 오 회까지의 투구 내용은 좋았지만, 어, 풀카운트 승부도 많았고 어쨌든 투구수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이닝을 많이 끌어주지 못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오 회까지 투구수 구십오 개. 조금 아쉽죠, 이 부분이. 예, 메르세데스 선수의 유일한 좀 약점, 유일한? 어쨌든 몇 가지 <laughs> 약점 중에 하나는 아직까지 막 칠 이닝 이상 좀 오랫동안 끌어주는 경기가 좀 드물다는 거죠. 뭐 물론 표본이 적긴 하지만 메르세데스 오늘은 뭐 점수 한 칠십 점 <laughs> 예, 주도록 하겠고, 뭐 어쨌든 선발에서 이렇게 잘 해주니까 이제 뒤이어 올라온 투수들이 같이 힘을 내줬는데, 무엇보다 이 선발 메르세데스가 내려간 이후에 나온 투수들 몇몇이 보면은 박윤성, 오석주, 윤석원, 조영건. 자, 그리고 무엇보다 오석주, 이 친구 왜 이래? 야구선수 여러분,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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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읽읍시다. 특히나 투수 여러분, 내가 뭔가 잘 안 돼. 아, 내가 조금 요즘 내가 맘대로 경기가 안 풀려. 그럴 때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독서를 하세요. 오석주 제로맨의 원동력이자 비결은 독서입니다. 여러분, 오석주 선수가 아침마다 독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영, 영의 행진, 윤석원 선수 말할 것도 없고요. 조영건 선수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펜들 보세요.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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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깔끔하지 않습니까? 나온 선수들 모두 본인의 책임 일 이닝씩 잘 막아주면서 일단 투수 쪽 합격입니다. 합격점입니다. 너무 잘해줬어요.
타자를 이길 텐데 경기 시작 전에 설종진 감독의 또 모험이 등장합니다. 아, 좌우놀이는 홍원기 감독님만 하는 게 아니다. 나도 좌우놀이 할 수 있다. 근데 그 우타자들 누군지 신경 안 써. 우타자면 돼. 우타자면 뭐 신인이건 뭔 상관입니까? 오늘 조금 굉장히 당혹스러운 라인업이 나왔습니다. 뭐 이주영 빼고 최주환 빼고 박주홍 빼고 갑자기 여동욱, 송지우, 박수종, 거기다가 지명타자 김동원까지 중간이 없어요. 이 감독은. 아니 나 직관 가는데 왜 이러냐고. 하필 나 직관 가는 날 왜 이렇게 라인업으로 장난을 치는지. 하, 그래 뭐 하고 싶은 대로 해라 했습니다. 근데 경기 이겼어요. 근데 이건 짚고 넘어가야 돼요. 결국 점수가 난 타수는 어딥니까? 송성문, 임지열, 주성원, 김건희. 여기서 점수 다 났잖아요. 제가 선수 욕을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설종진 대행의 판단으로 오늘 모험을 걸어서 나온 선수들 여기서 안타 하나라도 <laughs> 나왔습니까? 물론 박수종 선수가 로건 선수 멘탈을 좀 긁어놨죠. 그리고 볼넷도 두 개 골라 나가면서 나름 이 중에서는 구 번 타순에서 두 번이나 출루를 이뤄냈다는 거는 일단 합격점. 그러나 박수종 선수 수비 아까 봤습니까? 그거는 굉장히 아쉬운 수비였죠. 예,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설대행의 어, 좌우놀이는 실질적으로는 실패입니다. 그러나 김건희 사 번 카드 하나만큼은 성공을 했어요. 그리고 주성원 선수, 제가 주성원 선수 저번에 그 좌측 폴 때 약간 빗나가는 그 타구, 예, 그래서 아깝게 홈런이 되지 못한 그 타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주성원 선수 남은 경기에서 꼭 올 시즌 첫 홈런을 쳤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좀 기대를 했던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응원을 보냈어요. 근데 그게 오늘이었습니다. 예, 제가 직관을 간 날 오늘 주성원 선수가 통산 홈런이 오늘까지 두 개가 되었습니다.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일 홈런. 아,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어요. 주성원 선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늘의 엠브이피입니다. 김건희입니다. 아, 박수. 오늘은 단연코 엠브이피는 김건희입니다. 결승타의 주인공이기도 하고 특히나 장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루타 하나 쳤고 얼마 전에도 홈런 쳤고 밀어서 이제 타격에서도 이러면은 단연코 이 모습이 어쨌든 내년까지 쭉 이어져서 이 흐름을 이어간다면 김형준 선수, 예, 오늘 nc 포수였죠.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 차세대 포수가 김건희라 해도 예, 손색이 없다라고 봅니다. 김건희 선수가 아무튼 점점 이렇게 장족의 발전을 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가 좋고, 예, 송성문 선수도 어쨌든 그 네 안타 포함해서 이 안타 쳤고요. 예, 물론 타점은 없었지만 도루도 하나 해주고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예, 공수 양면에서 짜임새 있는, 예, 경기를 보여주면서 저희가 엔씨와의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면서, 예, 엔씨에게, 예, 고춧가루를 좀 팍팍 뿌렸다. 저도 오늘 직관했지만 너무 재밌는 경기였고, 아무튼 오늘 경기 이렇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